자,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 세상에 전쟁이 없었던 날은 며칠이나 될까요? 혹은 몇 달이나 될까요? 뭐 빨리 답해드리면 그런 날은 없었습니다. 당장 우리나라만 해도 한국전쟁 이후에 현재까지 명목상 전쟁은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실질적인 전쟁의 양상은 전 세계 곳곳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이 오늘 이 지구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인간은 전쟁을 할까요? 전쟁보다 평화가 인간에게 이롭고 좋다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실상은 그렇지 못합니다. 히로세 다카시라는 분은 왜 인간은 전쟁을 하는가라는 책에서 전쟁을 지향하는 인간의 의지 때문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 책에서 저자는 전쟁이 일어나는 이유는 전쟁의 이면에서 전쟁을 획책하는 세력이 반드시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꼬집고 있죠. 오늘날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들어가 살면서부터 중동은 화약고가 되고 말았습니다. 정작 고대 사회에서부터 그 땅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이라 명명하면서 오늘날까지도 팔레스타인이라고 부르고 있지만 정작 그 땅의 사람들은 평화롭게 그 땅에 거주한 역사가 없습니다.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에 미국이 노골적으로 직접 참여하면서 전 세계가 확전의 두려움에 떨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뒷배엔 미국의 정치권을 장악하고 있는 유대인 커뮤니티가 강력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는 공경, 공공연한 그런 비밀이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라는 것도 어, 이것도 사실이고, 또한 이미 전 세계가 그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막지 못할 힘의 논리에 침묵하고 있다는 것도 역시 사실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바울의 권면에는 다윗의 생각과 행동을 공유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죠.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고 그 민족의 영웅으로 떠오릅니다.
가는 곳마다 칭송을 받지만 그 반대로 정작 상을 주어야 할 왕이었던 사울은 시기와 질투로 자신의 마음을 오염시키고 말았습니다. 결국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하였고 이내 도망치는 다윗을 추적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나온 이야기는 다윗과 사울의 극적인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사울의 추적을 피하여서 엔게디 광야로 도망친 다윗. 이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특별히 선택하여서 구성한 삼천 명의 군대와 함께 다윗을 잡기 위하여 출동한 사울. 그 장면이 등장합니다. 동굴에 들어가 숨어 있는 다윗을 열심히 찾아다니다가 우연히도 사울은 그 동굴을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 쉬기 위함인지 볼일을 보기 위함인지 몰라도 그 동굴에 들어갑니다. 이때 다윗은 무방비 상태의 사울을 곧 붙잡아서 해할 수도 있었지만 그냥 살려보내주죠. 이후 다윗과 사울의 대화에서 악을 선으로 갚은 다윗의 행동에 대한 이야기가 결국에는 나중에는 다윗이 꼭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는 내용이 나오기도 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뜻과 행위와는 전혀 무관하게 우리들 스스로가 무엇인가를 깨닫기 전에 그 은혜는 이미 우리 자신 각자에게 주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를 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삶의 양식을 잘 갖추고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로마서의 전제이며 줄거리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로마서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본질을 상세히 먼저 설명하였고, 그리스도인의 삶의 형태 또는 양식, 삶의 방향에 대하여 권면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 로마서의 수신자들, 그러니까 로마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겠죠. 그들이 대적자로 여겼던 사람들, 정확한 표현은 로마에 살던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사람들이었죠. 그들은 그리스도인들에 비하여 절대 다수였습니다. 정치적 지배자였던 로마 사람들, 또한 종교적 순혈주의, 순혈주의를 주장했던 유대인들, 그리고 수많은 이단 사설을 설파했던 사람들도 다 그러한 부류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당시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은 온갖 핍박과 차별과 혐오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들의 삶의 현장에서 대적하지 말고 겸손하게 선의로 그들을 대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어떤 이들은 그와 같은 핍박을 견디다 못해 도피하여 살기도 했습니다. 어찌 보면 믿음을 버리고 안위를 택할 수도 있었지만 한 번 낙인 찍힌 사람들은 지울 수 없는 낙인으로 인해서 비참한 삶을 살아야 했기에 믿음의 길이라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도망쳐서 산다고 한들 결국 사람이 사는 곳은 드러나기 마련이기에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권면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방법은 오직 이 길뿐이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뿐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이십 절 말씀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을 것을 주고 그가 목말라 하거든 마실 것을 주어라. 그렇게 하는 것은 네가 그의 머리 위에다 숯불을 쌓는 셈이 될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잠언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이 말씀에 대한 해석을 시도하면서 해석하는 사람들은 다양하게 추측을 했습니다. 숯불이라는 것은 경우에 따라서는 철도 녹일 수 있을 만큼 강력한 화력을 지닌 불이라는 점과 고대 사회에 있어서 불을 다룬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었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서 다양한 해석들을 했지요. 바울이 앞서서 이 말을 인용하기 전에 신명기 말씀으로 원수 갚는 일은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전제를 바탕으로 머리에 숯불을 쌓는다라는 이 말에 대하여 유추를 하자면 결국 원수에 대한 죄과를 하나님께서 물으실 것이니 당신은 원수를 선대하는 것으로 그의 죄과를 하늘에 쌓게 하라는 의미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다른 해석은 당시에 이집트에 이러한 풍속이 있었다고 하네요. 잘못을 범한 사람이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그 죄과를 뉘우치는 행위로 일정한 그 냄비와 같은 그런 그릇에다가 숯을 담아서 그 숯불로 담은 그 그릇을 머리 위로 들고 다니면서 회개하는 행위를 했다는 것을 두고 이렇게 이른 말이다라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다른 해석은 원수가 불을 꺼뜨려서 음식도 못 해먹고 추위에 노출되어 있을 때 그의 행위를 문제 삼지 말고 적극적으로 도우라는 의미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결국에 보면 원수를 미워하지 말라는 얘기죠. 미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해석의 방법은 다양할 수도 있지만 결국 결과는 동일합니다. 어찌 되었든 내 앞에 원수에 대한 나의 태도와 행동, 그리고 마음가짐이 가져온 결과는 원수됨 또는 원수와 같은 존재와 행동 등이 결국에는 사라진다는 겁니다. 나의 선의로, 나의 선대로, 내가 그를 대함으로 말미암아서 원수 되었던 것이 사라지고 원수라는 존재 자체도 앞으로는 없어진다는 그런 이야기지요. 나는 다만 오직 한 방향으로 그가 원수든 또는 누구든 간에 그를 선대했다는 것, 그것만 남는 것입니다. 당시까지만 해도 사회 전반을 지배하는 통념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였습니다. 이른바 동해보복법이죠. 당시 사회의 기본적인 그런 법질서가 그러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그리하여선 안 된다고 강조합니다. 바울이 이와 같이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이었을까요? 바울이 현재 하고 있는 일은 오늘날의 개념으로 보면은 일종의 순회 선교 사역입니다. 단기이든 장기이든 일회성이든 반복되든 간에 어떤 지역을 방문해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 사역을 하는 것이 바울이 현재 하고 있는 그런 임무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전직이 참 우리를 놀랍게 하지요. 그는 일종의 법관이기도 했습니다. 또 집행관이 되기도 했습니다. 학벌과 사회적 지위도 최상급의 배경을 지닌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가진 권력으로 당시에 예수쟁이들을 색출하여서 처벌하는 것이 그때 그 당시에 그의 임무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바울이라고 부르지 않았죠. 그 당시에는 사울이었습니다. 그 이름 그대로, 그 직업 그대로, 그 배경 그대로 자신의 지위를 유지하면서 살면 정말로 편했을 것 같습니다. 그가 생각하는 대로 원수된 이들을 잡아다가 책임을 묻고 처벌하면 그만이었습니다. 일례로 스데반 집사가 돌팔매로 죽어가던 그 자리에 젊은 사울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사울이 이제는 이름마저도 바꾸고 자신도 역시 스데반처럼 죽임을 당할 수도 있다는 위협을 무릅쓰고 정반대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다. 다마스커스로 향하던 사울이 신비한 경험을 합니다. 그 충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눈까지 멀어버렸습니다. 말도 못하던 그 기간에 그의 가슴속 깊이 울려 퍼지는 당시 순간의 경험을 떠올리면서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또 회개하는 그런 일이 그의 삶 가운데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을 수백 번, 수천 번씩 반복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바울이 하고자 했던 이야기의 핵심은 오늘 말씀에서 그 몇 절만 읽어가면서 좀 줄거리를 따져보겠습니다. 먼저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을 축복하십시오. 축복을 하고 저주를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내 십칠, 십팔 절로 넘어가서 보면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려고 애쓰십시오. 여러분 쪽에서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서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그리고 마지막 이십일 절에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궁극적으로 바울이 바라보는 것은 평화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고 싶은 말은 결국 모든 사람과 더불어서 평화롭게 화평하게 지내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말할 수 있는 그의 삶의 동력, 분명히 무엇인가 있을 텐데 그 동력이 무엇이었을까요? 자신을 만나주신 예수, 자신이 이룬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오히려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을 핍박하고 처벌하는 사람이었는데 그가 절대 선, 절대 진리를 마주대한 이후에 그의 삶은 백팔십 도 변화하였습니다. 말 그대로 은혜를 경험한 것이죠.
그의 삶의 동력은 바로 은혜였습니다. 삶의 방향만 바꾼 것이 아닙니다. 은혜로 말미암아 사울이라는 사람이 바울로 바뀌는 것. 사람의 본질 자체가 바뀐 것이죠. 물리적으로, 화학적으로 변화가 은혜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 공동체 안에서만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곳은 교회라는 신앙 공동체에서 살기도 하지만 결코 그 안에 제한된 존재가 아닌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바울의 삶의 동력이 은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는 신앙 공동체에 한하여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온 세상, 온 피조 세계의 전체에 임한 보편적인 은혜입니다. 선후관계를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신앙 공동체는 이렇게 선재한 보편적인 은혜를 입은 이들이 모여서 이룬 것이며 신앙 공동체의 일원은 다시 온 세상을 향하여 은혜를 끼치는 일에 쓰임받는 존재들입니다. 이렇게 쓰임받는 우리를 향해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권면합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평화를 이루십시오. 잠시 최근에 이 땅, 이 나라에서 벌어진 일들을 되새겨 봅시다. 정치적 입장이 다르다고 온 나라 백성들이 둘로 쪼개져서 반목하면서 갈등을 이어간 시간이 꽤나 오래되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 사회에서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벌어지는 일들의 내용의 골자는 상식이고 이성이고 다 집어치우고 목소리 크면 이긴다. 일단 우기고 보자. 아, 이와 같은 겁니다. 목소리가 크면 이기기 때문에 우기고 보자는 것이 법조인들의 법기술과 궤변이 더해져서 권력마저 차지하는 현실을 우리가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이와 같은 논리가 이 사회의 기득권층에 만연하여서 사회 병폐 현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회 전반에 걸친 이와 같은 현상이 이 나라에 만연하여 온 사회 구성원들의 삶이 썩어 들어가고 있었죠.
이 모든 과정을 상세히 설명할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 대해선 설명하지 않겠습니다만, 결국 우리들, 이 나라의 국민들이 맞닥뜨린 상황이 어떤 것이었습니까? 그와 같은 병폐의 끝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어처구니 없게도 내란이 터지는 상황까지 우리가 두 눈으로 목격하지 않았습니까? 진리가 왜곡되고 비진리가 그것을 전도시키는 일을 보았습니다. 비본질이 본질을 뒤집고 거짓이 진실을 가리는 사회 병폐가 지속되다 이 나라 전체가 망할 위기까지 가고 말았던 것이 바로 그와 같은 사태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우리의 국민들은 천만다행인 결과를 보고 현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목사의 입장에선 모든 것이 다 은총의 결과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이 상황에서 우리는 이 나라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민주주의의 절차와 결과로 또 하나의 지도자를 세웠지요. 우리는 그의 행보를 두 눈을 부릅뜨고 보고 있어야 합니다. 브라질의 룰라 대통령도 비슷한 경험을 했다고 하네요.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그가 마지막 대선에서 당선되기 전까지 정적들의 극심한 보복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사정 권력에 의하여서 삶 전체를 송두리째 파헤쳐지고 그렇게 당하면서 모함과 비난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두 번, 더하게는 다섯 번까지도 재판에 나가서 참여하고 그것을 변론해야 되는 그런 고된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심지어 목에 칼이 들어와서 생사의 갈림길에 놓이기까지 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성장기를 거치면서 현재의 그 자리에 이르기까지 그의 삶이 순탄했다거나 편안했다고 할 수 있는 기간이 도대체 며칠이나 있었을까요? 막상 생각하기에도 가난해도 어떻게 저렇게 가난할 수 있었을까? 힘들어도 어떻게 저렇게 힘들 수 있을까? 삶 그 자체가 고달픔이고 괴로움인데 어떻게 그 가운데서 그렇게 삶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감히 제가 유추하건대 그의 삶은 마치 바울이 경험했던 삶과 유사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의 삶의 동력이 바로 바울의 삶의 동력이 되었던 은혜가 있기 때문이지 않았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보았던 정치 문법과는 좀 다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두고 볼 일이지만 여타 정치인들은 지금 같은 상황이었다면 다양한 방법으로 자신의 정적들을 제거할 작업에 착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행보는 평소 국민들을 향하여 약속했던 그대로 도탄에 빠진 이 나라 국민들의 삶, 민생, 그것을 최우선으로 돌보겠다고 했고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지요. 삶의 동력이 은혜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과 더불어서 평화를 이룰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은혜라는 것에는 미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은혜는 보편적입니다. 미워한다고 은혜 안 주고 밉지 않다고 은혜를 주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은혜는 보편적입니다. 이것이 은혜의 속성입니다. 은혜를 주신 분, 그분이 바로 사랑이기에 은혜에는 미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모든 사람과 더불어 평화로울 수 있는 그 근거가 됩니다. 평화는요, 고요합니다. 일렁이는 파고가 없습니다. 고요하고 순탄하지만 그 안에는 엄청난 에너지가 잠재되어 있습니다. 비교하자면 평화는 댐 위에 저수지에 있는 그런 풍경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무덤도 고요하긴 하죠. 조용하죠. 하지만 거기에는 에너지가 없는 적막만 흐를 뿐입니다. 그러나 저수지의 물은 그 자체로서 고요하지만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언제든 힘을 일으킬 수 있는 잠재성이 있다는 것, 그 차이가 분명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평화는 이와 같습니다. 결코 적막과 좌절에 숨죽인 상태가 아닌 무한한 에너지를 지닌 엄청난 힘 자체입니다. 바울이 요구한 평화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는 미움에 잠식된 거짓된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는 나의 교회, 나의 가정, 나, 나, 나만을 위한 협소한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는 나의 가정과 교회를 초월하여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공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는 나의 발걸음이 닿는 그 모든 곳이 천국으로 화하는 놀라운 생명력을 지닌 엄청난 힘이요 에너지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문에 나의 말 한마디에는 그만한 힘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말을 할 때 한 번 더 생각하고 절제하고 분별한 그런 결과물이 나의 입 밖으로 나와야 합니다. 아름다운 사랑의 씨앗이 되어서 그것이 누군가의 가슴 가슴에 심기워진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맞닥뜨린 세상은 우리가 바라는 세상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 그것이 우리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세상엔 분명히 미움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온갖 어둠의 씨앗들이 뿌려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 사이사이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있지요. 나 자신을 포함한 세상 곳곳에서 미움의 뿌리에서 고개를 들고 있는 어두움의 싹들을 이제는 뿌리를 뽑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대신 그 자리에 평화의 씨앗을 다시 심는 일, 그것에 나의 존재 이유가 있다는 것을 자각하시고 그렇게 사는 데 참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결코 쉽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스데반처럼 죽어라. 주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내가 너를 위해 십자가에서 목숨을 내어준 것 같이 이제 너도 그렇게 살아라. 그런데요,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힘든 삶을 요구하고 계시지만 마땅히 그만한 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요? 나 스스로요? 나는 힘들어서 못합니다. 결코 그렇게 못합니다. 내가 가진 힘에는 한계가 분명하지요. 그래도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이미 내 안에 거하시면서 나에게 힘을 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할게. 너는 그냥 따라와. 기도하시겠습니다.